안녕하십니까. 저는 저는 대전 신계초등학교 육 학년 홍준기입니다. 제가 낸 아이디어는 롤러형 인주입니다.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아버지의 가게는 영수증에 도장을 찍을 일이 많아서 인주를 자주 사용합니다. 인주를 오래 쓰다 보니 가운데만 파이게 되어서 가장자리 부분은 쓰지도 못하고 버리게 되는 경우가 많고, 또 기존의 인주는 자기보다 큰 도장의 경우에는 찍, 찍지 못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도장의 크기에 상관없이 부서지지 않고 쓸 수 있는 인주, 큰 도장에도 골고루 인주를 묻혀주는 인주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제 시연을 해보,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것은 제가 만든 롤러형 인주이고, 이것은 스탬프 인주이고, 이것은 아, 아버지 가게에서 오, 많이 오래 써서 가운데가 파인 인주입니다. 일단 롤러형 인주로 도장을 찍으려면 도장을 롤러에 굴리면서 인주를 묻-, 묻혀야 합니다. 작은 롤러들이 굴러가며 도장면에 인주를 묻혀주, 묻혀주기 때문에 기존의 인주처럼, 기존의 인주처럼 꼭, 누-, 꼭 누르게 되어 가운데가 파이는 일이 없고 가장자리까지 잘 묻게 됩니다. 이제 도장을 찍어 보겠습니다. 제가 좀 긴장이 돼가지고 이게 잘 못 찍었어요.
아, 천천히 해, 편하게.
저.
도장은 뭐 도장이야?
예? 이거요? 이거 제가 거기 장터 어디 가가지고 예.
아, 만든 거야? 아.
이것은 그 이거 인주보다 큰 도장. 여기 이렇게 찍었어요.
가지고 또 인주하고 그거 찍은 건 가져와 볼래?
예. 예.
도장 하나만 가져와 볼래?
도장이요? 예.
아, 예. 아, 이게 이름이야? 이름이?
예.
어, 도장도 있구나, 이제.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네.
이렇게. 아, 이렇게 하고, 이걸 만약에 칼, 칼, 뭐, 다 쓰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다 쓰면 이거 이게 밑에 이거 인주밥인데 이거 인주밥이 파란색이에요.
음. 아, 밑에 있어, 민주밥이?
근데 밑에 이거 인주밥 밥 교체하거나 뭐 잉크 추가로 넣으면 돼.
아, 그럼 이거 돌리면서 밑에 인주밥이 묻히는 거야?
예. 예, 그래서 잘 마르지도 않, 잘 마를, 마르지도 않아.
이거 잘 안 돌아가는데?
아, 이거 좀 세게 누르.
아, 아, 좀 세게 눌러야 돼? 아, 이렇게 하면서, 아, 인주밥이 있어서, 이렇게.
예.
아, 아버지가 만들어줬어, 이거?
이게, 예, 아버지랑 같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자기가 만들어줘야지. 음, 어.
예.
어, 이거 가져가야 돼?
예.
오케이.
계속 발표주시네.
어, 가져가야 돼. 어, 예.
어, 어, 제, 제 발명품은 도장의 양각 부분에 골고루 묻혀줍니다. 기존의 인주처럼 위에서 누르게 되면 도장의 양각 부분의 가장자리로는 묻히기가 힘들게 됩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굴리면서 묻히게 되면 양각의 가장자리까지도 묻게 됩니다. 제 발명품은 첫째, 인주를 장시간 사용하여도 움푹 파이는 일이 없어 파이는 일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둘째, 도장의 크기보다 인주의 도장의 크기가 클수록 인주의 크기도 커야 하지만 이 아이디어는 어, 본 작품은 더, 더 큰 도장이어도 더 큰 도장이어도 골고루 인주를 묻힐 수 있습니다. 셋째, 위에서 찍어 인주를 묻히는 것보다 옆으로 밀면서 인주를 묻히는 것이 더욱 도장에 골고루 묻게 됩니다. 기존의 인주보다 훨씬 경제적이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